정수 우종.
가자, 영 가자. 가자, 영. 가자. 오이, 어우.
와.
앞에 정수도 앞에서 보자. 가도 되겠다. 정수.
어?
그래. 너무 1대1 차였다.
방한다.
어?
빡셀 것 같아.
방해.
그러니까.
봐봐, 지금 가는 거
근데 갔을 때 해야 된다. 로테이션 돌다가.
봐. 가자, 가자.
오.
형이 근데 저번 낫지?
예. 아.
오늘 형도 씨.
볼 봐.
오이, 키 크다.
어? 야, 지금 다 멀어져, 다 멀어져.
해, 그런 거 하지 마.
해봐.
했어, 뭐야. 들어. 아.
우종이 생짜 같이 많이 하는데? 어?
아까 개생겨 같았어.
정수 아다리 뭐야?
인석 가. 오, 뭐야?
오.
왜? Good.
정수 말 좀 많이 해줘. 지금 뒤죽박죽인데 약간.
왜 이렇게 못 믿어요?
아, 요즘 좋다. 정수 뒤에서 말 많이 해줘요. 정수 말 많이 해줘요. 동영이도 말 많이 해주고. 그이, 아, 잘했다. 잘했어. 동영 잘한 거야. 니 안 줬다고 뭐라 하지 말고. Good. 잘했어. 잘했어요.
회색까지 다 했고.
어허.
오, 또 뭐야?
어이, 잘했어요. 인섭, good.
괜찮아, 괜찮아. 할 거해.
위에서 하자. 우종이도 위에서 하고요.
아니, 공만 지금 지금.
위에서 할게요.
해설진.
Good. 아이, 야.
왼발에 딱 걸렸어야 돼.
잘했어요. 인섭 잘했어요. 7, 인섭 7. Good. 영훈 봐. 봐, 안 나갔다. 영훈 안 나갔다. 아웃. Good. 우종 good.
자, 발밑.
둘이 겹친다.
어이.
Good. Good. Good, 정수 good.
정수굿.
1대1 1대1 지금이야 지금이야. 인석 멀리 가 멀리 지금 반대로 가 반대로 반대로.
인섭 준비. 인섭. 인섭 등지고 있어.
해봐 해봐 해봐. 아.
좋아. 돈영은 말 많이 해. 네가 제일 형이다 여기서. 어이. 그래. 어이. 정수 앞에서 같이 하자. 정수 앞에서 하자. 영훈 앞에, 영훈 앞에서. 아이. 정수 여기. 정수 여기. Good.
언제 바꿔요?
아 이제 아 먼저 승부 쳤다.
아. 와, 나갔다.
어? 하고 싶었나? 야, 가만히 보니까 야, 가만히 보니까 딴 팀에서도 막 보면 그렇게 하는 거 아니지?
영상 잘 봐봐요. 소리 많이 키워놓고.
야, 이거 하는 거 보니까 씨발. 딴 팀에서 하는데. <laughs> 어? 아니지, 죄송아.
오 뭐야?
뭐 했어, 정말 뭐 하노, 정말.
어깨 나간 줄 알았어. 오
잘했어, 잘했어. 그! 5분. 인섭! 어. 자.
접근해줘야 돼. 나머지 애들이. 저 영훈. 아.
까비. 몇 분 경기죠? 15분?
12분인가 15분. 몇 분 경기? 어디 여기. 우리 저렇게 막 복수시잖아.
네.
못됐다. 아.
까비.
정수 확 먹을 뻔했네.
정수 우종 하나. 7분 이제. 아니 우종 정훈 같이 들어가면 안 되는데. 정수 우종 하나.
계속해, 계속해. 이거 지금 바꾸면 그건 뭐.
해. <laughs> 안 들어가요.
어이, 뭐 나오다. 하면 나오대, 나오대, 이제 나오대, 이제 나와. 아, 인석 그, 인석 그, 인석 그.
정수.
이거 한번 둘이 들어가야 돼.
응.
스크린 써도 되겠는데.
정수아. 가자, 정수아. 가보자. 인섭도 같이. 인섭 같이 가자. 서봐.
가지마. 오, good, 오.
사이, 영우.
오.
어이.
에, 막 기어다녔네.
정수 하나.
막 기어다녀.
전체 태클 걸더라. 전체 태클 걸더라.
섭 집중! 섭! 좀만 집중해. 얼마 안 남았다.
영훈이 형. 낮잖아. 올라가. 영훈이 형 올라가 그냥. 공간 쭉 벌려줘. 괜찮아 괜찮아. 방금 들어갔잖아. 하면 돼.
괜찮아, 괜찮아.
바로 바로.
바로 해. 9분.
시간 맞네.
9분 지났어.
응. 안 할 거지? 맞네. 어. 아, 너 하고 싶으면 해.
됐다.
영훈 다시 수비해줘.
아. 영우, 끝까지. 훈, 훈.
어? 반대.
뭐해? 다 뭐해? 그, 인사 봐. 팔아, 팔아, 팔아. 그, 영우 천천히 안 온다. 어이, 그, 어. 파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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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울.
건우.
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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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써 인서.
인서봐, 얼마 안 남았다. 바짝 해줘. 괜찮아. 쉬면 되지, 형.
인서 봐. 각 나오면 때려도 돼. 어, 인서 다시. 아.
영훈이 지쳤나?
그런 것 같아요. 형 준비할 수 있겠어? 근데 파워하면은 이렇게 들어가야 되는 거 알아?
아, 이렇게 들어가야 돼.
뭔 생각이야 근데? 그래서 물어본 거 아니야? No foul, no foul.
어이, 아니야, 아니야. 아, 높아, 공, 진짜 공 넘었어. 거의, 어이!
어이!
팔, 팔, 팔. 팔 두 개. 그냥 하자, 그냥 하자. 팔 두 개만.
옷 갈아입으마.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하지 말자.
그래, 그랬다네.
건우야, 유도 잘해봐, 유도. 하지 말지. 동영 불안해. 불안해. 동영 불안하다고. 유도, 유도 해봐, 유도!
킵.
Good.
가자.
어이. 아니야, 못 들어간다니까. 개종대 못 들어간다. 계속 얘기하잖아.
그래서 형 물어봐줘. 무슨 생각이냐고.
Good, good. 환성이, 이렇게 환성이 있어야 돼. 아니야, 못 들어가, 못 들어가.
안 돼, 못 들어가, 못 들어가.
영호 덩치가 확실하게 줘야 돼. 애매하다, 지금.
아, 파울리도 존나 멋있다.
니 들어갈래? 준성이 나올까?
아니야, 근데 준상이도 잘해. 건우도 잘하고. 다 할 수 있는 애들이야.
영훈, 유도 하나 해봐. 영훈. 해봐. 개 남았나?
세 개.
세 개, 세 개 남았다, 세 개, 영훈. 유도 좀 해봐. 어이!
어이!
에!
저기서 불었어, 저기서 불었어.
불었다, 불었다.
오케이, 세컨.
세컨, 세컨, 세컨.
건우, 건우.
건우야, 니가 차. 건우, 아니, 건우가 차야 돼.
아, 이거 준상 있잖아, 준상 있잖아.
건우가 차야 돼. 준상이 찰래? 준상이 찰래? 준상이 차.
어, 준상이 찾아.
건우가 잡아.
아, 준상이 해. 준상아 해. 잠깐만 일로 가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괜찮아, 말하지 마. 됐어. 일단 불었잖아.
됐어, 됐어.
괜찮아, 괜찮아.
야! 야! 아니야, 아니야.
어우, 잘했는데.
몇 개 남았어?
두 개.
지고 있는데 지금 아무것도 안 한다고?
해, 그럼 바꿔봐.
아, 근데
아, 바꿔봐, 바꿔봐. 준사, 뭐 건우 나와봐. 건우 나와봐. 건우 나와봐, 나와봐.
왜, 건우 해, 건우 해, 건우 해, 건우 해.
아니, 아니.
그냥 해, 그냥 하자. 괜찮아, 그냥 하자. 오늘 안 돼, 오늘 안 돼. 오늘 형 다리가 너무 무거워요.
우리 승 가져가야 되는데 오늘 어떡해.
파울 3개 한번 해보자. 아니, 준비도 안 됐는데 주냐? 파라 나와봐.
동현아, 빠르게 줘, 빠르게 줘.
동현 빠르게 줘, 빠르게 줘.
천천히.
건우, 건우, 건우. 에이, 늦게 줬다. 몇 개 남았노?
한 개.
한 개 남았어, 한 개. 한 개 남았어, 한 개. 아, 바로 주세요.
준상아, 하나야?
준상 하나.
그냥 하고. 왜?
안 되겠어, 준상. 아유. Good! 준상 돌아. 해. 준상이 해야 돼. 끝까지 해, 준상 끝까지 해줘야 돼. Good!
Good.
끝까지 해줘, 끝까지 해줘, 끝까지 해줘. 끝까지 해줘, 가자. 가자, 가야 돼, 가야 돼. 준상 나가자.
계속.
준상 지금 안 되나? 갔다.
뛰면 되잖아.
Good!
그럼 아예 계셔.
가자. 인섭 집중, 임섭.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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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아깝다.
정수야, 이거 다음에 지면은 파워해봐.
근데 만약에 이 다음 경기 비기고 있거나 지고 있을 때 파워를 했을 때 안 되면 너도 깔끔하게 아 거리지 마.
가자, 가자, 바짝 가야 돼. 한 개 남아, 한 개 남아, 한 개. 바짝 가자.
정수 알겠지? 네. 그거는 안 맞는 걸 수도 있으니까.
한 개, 한 개, 한 개. 바짝 가야 돼. 바짝 가자고. 바짝 가자. 바짝 가자. 준상 바짝.
우리 아니야.
준상 가야지. 준상 또 바짝 가자. 빼서 역습이야. 빼서 역습이야. 가자, 역습. 가자. 영호 가. 가자. 동영 가. 어. 어!
아, 방금 거. 야,